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러면 쉽게 질릴 리가 없거든요. 저 같은 경우도 많이 그랬고요.
카닉의 정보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안녕하세요. 친절한 닉의 채널 카닉입니다. 오랜만에 돌아온 카닉의 VR 정보 시간입니다. 오늘 얘기할 것은 개인적인 의견이 매우 많이 들어가 있으니 그저 참고로 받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할 말이 무엇이냐, 거창하게 할 말은 아니고 VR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VR은 사람들이 손쉽게 얻을 수 있는 그런 장비가 아니죠. 물론 이제 카드보드지라든지 다이소 VR과 같은 3DoF의 개념을 가진 VR 장비들은 매우 구하기 쉽지만 6DoF를 지원하는 제품들을 구매하기에는 가격이 비싸고 고사양의 컴퓨터 그리고 매우 비싼 VR 장비를 구매해야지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매우 비싸죠. VR 장비 그냥 들어만 봐도 매우 비쌀 것 같고 뭔가 사도 좀 게임 조금 하다 보면은 흥미가 떨어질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을 것 같아요. 상당히 많은 분들이 그렇게 흥미를 잃고 그냥 되팔아버리는 그런 경우가 되게 많아요. 이게 제가 아쉬운 부분 중 하나입니다. 사람들이 이제 VR 대표적으로 가장 유명한 게임이 무엇입니까? 비트세이버죠. 비트세이버는 이렇게 날라오는 블록을 이렇게 쳐서 없애고 되게 재미있는 게임이죠. 저도 비트세이버를 가장 플레이를 먼저 해봤을 정도로 비트세이버는 진짜 가장 재미있고 잘 만든 게임 중 하나예요. 비트세이버를 한번 시작을 하면은 2시간은 넘게 계속해서 하게 되는 그런 마법 같은 일이 일어나죠. 그 다음날 근육 돌고 고생하긴 했지만요. VR 게임들은 이제 주로 싱글 그리고 멀티로 나눠져 있죠. 주로 멀티 게임으로 하면은 RECROOM, 파블로프, VRChat과 같은 다양한 게임들이 있는데 주로 가장 많이 멀티플레이를 하는 게임은 소셜 게임인 RECROOM과 VRChat이죠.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VR 게임을 가지고 하다가 흥미를 잃어버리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 주된 이유 중 하나가 사람들과 같이 멀티를 해보지 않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이에요. 저는 주로 VR 멀티 게임을 이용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만약에 게임을 한다 해도 절대 저 혼자서 하는 게임이 아닌, 저도 비트세이버도 초반에만 자주 했지 그렇게 요즘은 자주 하고 있는 편이 아닌데, 요즘은 거의 대부분 이제 제 지인들과 함께 VRChat을 하든가 아니면 RECROOM에 가서 여러 총게임들을 하든가 아니면 파블로프와 같은 모르는 사람들이랑 외국인들이랑 이렇게 총게임을 하면서 게임을 많이 플레이를 했던 것 같아요. 뭔가 재미있어요. 그냥 파블로프 같은 게임은 솔직히 얘기해서 뭔가 완성도가 높은 게임이라기보다는 그냥 다양한 사람들과 만나서 총 쏘고 서로 죽이고 아니면은 마피아 게임이라든 여러 커스텀 모드를 지원해주는 뭔가 그냥 단순하면서도 재미있는 게임인 것 같아요. 그게 왜 재미있느냐? 사람들과 멀티를 할 수 있고 사람들과 소통을 할 수 있고 사람들과 무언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더 재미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 VR방이나 VR 게임 시장 같은 경우에서도 주로 멀티게임 위주로 제품들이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요. 물론 싱글 게임이 재미가 없다는 건 아닙니다. 이거는 개인적인 취향마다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VR을 구매하신다고 생각을 하신다면 멀티게임을 한번 같이 할 수 있는 사람도 한번 모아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러면 쉽게 질릴 리가 없거든요. 저 같은 경우도 많이 그랬고요. 이제 oculus 퀘스트 하자라는 오픈 채팅방 내에서 다양한 사람들과 멀티를 하면서 되게 재미있고 새로운 사람들도 만나보고 그분들도 되게 만족하면서 매번 저를 기다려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되게 많은 VR 게임들을 진행하고 있었죠. 뭔가 주제가 되게 복잡했던 것 같아요. 뭐 두서없이 말한 것도 좀 있는 것 같고요. 그렇지만은 꼭 제가 하고 싶은 말이 마음에 잘 전달이 되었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친절한 니게 채널 카닉이었습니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맞춰주시면 누구보다 제 영상을 빠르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유바.